최근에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이 시험에 출제가 됐어요. 그건 뒷부분에서 보기로 하고, 한마디로 말하면 집단 진로 상담, 집단 직업 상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집단 상담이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장점도 있을 거고 단점도 있을 겁니다. 자, 집단 상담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집단 상담이 나왔어요. 음, 앞에서 우리가 직업 상담하기 전에 상담을 배웠잖아요. 이제 집단 직업 상담하기 전에 집단 상담이란 걸 먼저 봐야 됩니다. 집단 상담이란 단순히 집단이 모여 상담을 하는 과정이라 생각할 수 있으나 집단 상담 과정에서 일어나는 역동적 상호작용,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집단원들끼리의 다이나믹한 어떤 상호작용이 아주 중요한데 거기에 집, 역동적 상호작용이란 것이 집단 상담에서는 필요하거든요. 복잡한 역동적 상호작용 때문에 집단 상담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집단 상담 정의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될 기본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 집단 상담의 대상입니다. 비교적 정상 범위의 적응 수준에 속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해요. 집단 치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집단 상담은 비교적 정상 범위 적응 수준을 보이는 사람들이 대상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집단 상담의 대상에서 대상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 상담자는 훈련받은 전문가다. 상담자의 동그라미 치세요. 자, 그 다음에 디귿, 집단 상담의 분위기는 신뢰적이며 수용적이다 라고 했어요. 분위기에 동그라미 치세요. 그 다음에 리을, 집단 상담은 하나의 역동적인 대인관계의 과정이다. 역동적의 동그라미 치세요. 이런 것들은 바로 집단 상담 정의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집단원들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집단 상담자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집단이 수용적이면서 신뢰로운 분위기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역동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밑에 박스 보시죠. 집단 상담은 적은 수의 사람들이, 자, 대개 이제 여덟 명 정도 합니다. 대개 여덟 명 정도 하거든요. 소집단이죠. 그래서 적은 수의 사람들이 한두 사람의 전문가, 두 명이 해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공동 상담자라고 하거든요. 예, 사, 사, 집단 상담자 혼자 할 수도 있는데 두 명, 세 명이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공동 상담자라 하거든요. 한두 사람의 전문가의 지도 아래 집단 혹은 상호 관계성의 역동성을 토대로 하여 신뢰와 수용적인 분위기 속에서 개인의 태도와 행동 변화 또는 더 높은 수준의 개인의 성장 발달 및 인간관계 발달 능력을 촉진시키려는 의도, 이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목적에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역동적인 대인관계 과정이다. 이 박스가 바로 집단상담의 개념입니다. 이 집단상담 개념 안에 위에 있는 네 가지가 다 들어있었습니다. 집단상담 내용 했고요. 집단이 성공하기 위한 구성원들이 지켜야 될 규준이 있습니다. 이 규준을 다른 말로 규범, 규칙이라 합니다. 규범, 규칙이랍니다. 집단 상담이니까 규범, 규칙이 요구되, 요구되는데 기억은 뭐겠습니까? 비밀 보장입니다.
메모 쪽에 쓰셔도 됩니다. 비밀 보장이라고요. 집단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과 이야기의 비밀 유지하기입니다. 니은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이야기에 초점을 두는 겁니다. 자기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다른 사람의 이야기나 일반적인 이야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에 초점을 두기라고 했어요. 자신의 이야기에 초점 두기 밑줄. 디귿 들어갑니다. 솔직한 자신의 느낌과 생각들을 나누고 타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기라고 했습니다. 경청의 동그라미. 자기 이야기만 계속하면 안 되죠. 타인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리을입니다. 지각이나 결석이 불가피한 경우 미리 집단 지도자, 집단 상담자를 말합니다. 다른 구성원에게 알리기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지각, 결석이 있을 때 미리 알린다는 것이 요구되죠. 미리 알린다. 그냥 무단 지각, 무단 결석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미음, 집단 과정 중에 인간 대 인간의 참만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 참만남 경험, 그 자리 밑줄. 어, 참만남 집단이란 것도 있는데 어찌됐든 참만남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비읍, 집단에서 결정되는 사항은 구성원들 모두가 논의하고 동의한 것으로 삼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 집단에서 결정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논의를 하고 그 다음에 동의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충분히 이해되죠? 아직까지 여기까지는 출제되지 않았으니 참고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집단 상담의 형태가 있습니다. 집단 상담의 형태는 일 번이 집단 상담이고요. 이 번은 집단 치료고요. 삼 번은 집단 지도인데 우리는 일 번 정도만 알면 돼요. 여기도 출제된 바는 없습니다. 자, 집단 상담은 그 형태와 접근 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집단 상담은 한 사람의 상담자가 여러 명의 내담자를 대상으로 집단을 구성하고 그 집단의 구성원들의 역동적 상호작용을 활용하여 내담자 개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 발달을 촉진시켜 나가는 과정이다. 일반적으로 성장, 발달, 그 다음에 향상, 예방 여기에 초점을 두는 게 집단 상담이다 라고 해요. 집단 치료, 이거는 이제 문제가 있는 건데요. 거기에 보면 심각한 적응적, 정서적, 발달적 문제를 가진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게 집단 치료라고 하는 거예요. 특수한 장애, 특정한 장애를 제거하는데 초점을 두는 거고요. 집단 치료자는 참가자들이 갖고 있는 증상을 교정하거나 제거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데 우리 직업상담자는, 직업상담사는 진로상담자라고도 하는데 여기는 집단 상담을 하는 거지 집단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집단 지도는 대개 진로 지도라는 말 들어보셨죠? 학생들에게 하는 진로 지도와 연관성이 있어요. 자, 거기에 보면 학생들의 적절한 계획, 의사결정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오리엔테이션이나 진로 탐색 집단과 같이 미리 계획되고 조직된 집단을 통하여 개인적, 사회적 정보나 경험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두는 집단 활동을 말합니다. 이거는 지식을 통한 성장, 진로니까 지식을 통한 성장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게 집단 지도입니다.
자, 이 박스의 의미는 뭐냐면요. 그냥 집단 상담과 집단 치료와 집단 지도를 구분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집단 상담 정도만 일 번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워밍업. 여기까지는 시험에 나올 확률이 아주 낮은 거고요. 이제 집단 직업 상담으로 넘어갑니다. 집단 직업 상담의 의미 사 번 별표 하나. 집단 내 다른 사람으로부터 피드백을 받습니까? 네, 맞죠. 자, 이야기하는 도중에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야기해 주는 게 있어요. 그게 피드백인데 이걸 받으면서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는다라고 했어요. 자, 이게 바로 이제 집단 상담의 기술에도 이게 있어요. 피드백 주고받기란 게 있거든요. 피드백 주고받기 기술이라고 그래요. 오른쪽에 간단하게 노트하시면 돼요. 피드백 주고받기 기술. 그 다음에 니은 들어갑니다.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들에게 적합하다. 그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들에게 적합하다. 그 자리 가로 묶어서 별표. 자, 직업 성숙도가 높은 사람은 집단 상담을 받을 필요가 없겠죠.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들에게 적합한데, 적합한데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들은 다른 집단 성원들과의 역동적 상호작용을 통해 직업 성숙도에 대한 내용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직업 성숙도를 높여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디귿 들어갑니다. 자신의 문제에 대해 보다 심층적인 접근과 해결이 가능하고요. 각 구성원들은 상담 과정에서 이루어진 토의 내용에 대해 비밀을 유지해야 된다. 비밀보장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집단 직업 상담에 임할 때 목표가 서로 다를 수 있으므로 성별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집단 직업 상담을 하는 직업 상담자가 집단을 구성할 때 뭐 성별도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부처의 집단 직업상담 과정 삼 단계입니다. 자, 날개 쪽에 써주실래요? 직상 이 급 빈출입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시험의 빈출 영역이에요. 잘 나왔, 잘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 집단 직업상담 하면은 부처, 부처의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 자, 과정 삼 단계 암기법이 뭐죠? 탐, 전, 행이에요. 밑에 보시면 탐색 단계, 전환 단계, 행동 단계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탐전행, 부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암기법 집단 직업상담 탐전행, 그것보다 부처라는 게 등장할 거예요. 학자 이름이. 부처는 탐전행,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게 더 유리해요. 자, 구체적인 것은 밑에 박스에 있고요. 위에 있는 내용은 좀 전반적인 걸 이야기한 건데 탐색입니다. 자기 개방을 하고 흥미와 적성에 대해서 탐색을 하고 탐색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집단 직업상담가라고 가정해 주세요. 탐색을 한다. 뭐 자기개방, 집단원들끼리 자기개방을 하고, 그 다음에 흥미, 적성 탐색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고, 이런 것들이 제일 단계인 탐색 단계에서 하겠죠. 그 다음에 전환 단계다. 이 전환 단계를 진화 단계라고도 하는데요. 집단 구성원들은 자신의 지식을 직업세계와 연결을 해요. 연결의 동그라미. 이게 이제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직업세계와 연결하는 작업이 이 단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치관의 변화를 도모하며 가치 명료화를 위해 다시 자신의 가치와 피드백 간의 불일치를 해결해 나갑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념과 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과 피드백 간의 불일치가 있을 건데 그것을 해결해 나가는 게 두 번째 단계, 전환 단계가 돼요. 삼 단계는 뭐겠어요? 행동으로 이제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행동 단계라 하는데 목표 설정을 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정보를 수집하며 공유하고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라고 했어요. 행동 실행이죠. 행동 실행. 그래서 말 그대로 행동 단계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처의 집단 직업상담 삼 단계인 탐색 단계, 전환 단계, 행동 단계에서 행하는 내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할 때 필요한 건 뭐냐면 탐색 단계에 일, 이, 삼, 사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전환 단계에 일, 이, 삼 보이시나요? 네, 그 다음에 삼 단계 행동 단계에 일, 이, 삼, 사 보이시나요? 네, 그 내용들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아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설명은 참고. 자, 그러면 탐색 단계의 첫 번째 같이 읽어요. 시작. 자기개방. 두 번째 같이 읽어요. 흥미와 적성에 대한 측정. 그 다음에 세 번째 읽어요. 측정 결과에 대한 피드백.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불일치 해결입니다. 그러니까 구성원들은 자신의 어떤 자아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자아상과 이런 피드백, 앞에서 말씀드렸던 측정 결과에 대한 피드백, 이게 일치하지 않, 않을 수 있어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해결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환 단계는 자신과 직업세계를 연결한다 그랬죠. 연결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가치관의 변화, 집단 구성원 자신의 가치관의 변화를 꾀한다, 도모한다 라고 했고요. 가치와 앞에서 했던 이 번, 가치와 피드백 간의 불일치를 해결한다. 가치 명료화를 위해서, 가치 명료화를 하는 단계니까 가치 명료화를 위해서 또다시 자신의 가치와 피드백 간의 불일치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자, 행동 단계는 마지막 삼 단계인데 목표 설정한다 했어요. 목표 설정과 행동 계획을 개발하고요. 두 번째, 목표 달성을 촉진하기 위한 자원을 탐색한다 했어요. 그 다음에 정보 수집과 공유하고, 그 다음 마지막은 즉각적, 장기적 의사결정, 실천에 관한, 행동 실천에 관한 의사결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즉각적인 것과 장기적인 것은 다르죠. 즉각적인 것은 말 그대로 단기의 개념이고, 장기는 어, 앞으로 이제 좀 더 향후의 계획을 이야기하면서 의사결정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날개 쪽에 써주세요. 이거는 이게 중요하니까. 집단 직업 상담이 지금 출제가 됐어요. 그러면 이것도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기억해 놓으셔야 되는데, 탐, 어, 이렇게 할게요. 탐, 전, 행 이렇게 해드렸잖아요. 이게 탐색 단계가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게 전환 단계가 된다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행동 단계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학자는 부처고요. 자, 이 삼 단계는 바로 집단 직업 상담의 과정이다. 집단 직업 상담의 프로세스랍니다. 과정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어, 메모장이 조금 어, 좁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래로 쓰셔도 돼요. 탐, 그 다음에 쭉쭉쭉 쓰고 내려서 전, 쭉쭉쭉 쓰고 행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어, 탐색 단계에서 키워드를 말씀드릴게요. 자기개방 하고, 그 다음에 흥미, 적성을 측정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측정에 대한 피드백을 해요. 피드백을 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불일치를 해결한다라고 했어요. 불일치를 해결한다. 어, 자기가 흥미 적성을 측정한 것이 나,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측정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받았는데 어, 자기가 생각했던 거와 일치하지 않은 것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불일치를 이야기하면서 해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자신과 직업세계를 연결하는 거예요. 자신과 직업세계 연결. 이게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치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보면 가치관의 변화라고 돼 있는데, 어, 자신의 가치와 피드백 간의 불일치도 해결한다라고 했잖아요. 자신 가치와 피드백 간의, 이게 불일치라는 거예요, 지금. 불일치도 해결한다. 그래서 자신의 가치의 변화, 가치의 변화를 도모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행동은 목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노력을 하고, 정보 수집과 공유를 합니다.
목표 달성 노력이라고 쓸게요. 자, 정보 수집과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행동 실행에 대한 의사결정. 마지막 네 번째 보면 어, 장기적, 즉각적 의사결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행동 실행을 위한 의사결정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정리해 놓으세요. 어, 이거는 나올 후보거든요. 그래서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는데, 뭐 이제까지 직상에서 나왔던 것들은 여기 안에서 다 걸렸어요. 여기 안에서 다 걸린 거예요. 이 내용들만 잘 준비하셔도 돼요. 자, 정리가 됐고요. 어, 여기 자원 탐색이라는 것이 있네요. 여기다 쓰세요. 자원 탐색. 목표 달성을 위한 자원 탐색인데, 자원을 탐색하는 것은 전환 단계가 아니라 행동 단계에서 자원을 탐색한다. 간단하게 노트에 놓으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실력 따지기. 거기에 별표 하나. 이게 가장 최근에 출제된 것이니까 정리해 놔야 됩니다. 집단 상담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인데, 자, 우리 시험은요, 단점이요. 아래에 있는 박스, 집단 상담의 단점, 그게 더 중요하니까 거기에 별표 하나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일 번부터 봅니다. 집단 상담의 장점부터 보겠습니다. 개인 상담에서는 내담자가 상담자와의 일 대일의 관계를 가져야 됩니다. 부담감이 있을 수 있고요. 불안감이 있을 수 있는데요. 집단 속에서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가지게 돼요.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번, 집단 상담 장면은 개인으로 하여금 어떤 외적인 비난이나 처벌에 대한 두려움 없이 새로운 행동을 검증해 볼 수 있는 실험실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집단 상담에서 많은 집단원들이 있기 때문에 내 문제에 대한 어떤 실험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집단이라고 하는 수단이다 라고 하는 거죠. 새로 학습한 행동을 실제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를 집단 안의 가상적 현실 속에서 검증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 동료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직장 동료의 역할을 집단원들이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집단 상담의 장면에서 연습을 하고 거기에서 자신감을 갖고 이런 것들을 어, 얻을 수 있, 얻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집단 상담에서는 동료들 간에 서로의 관심사나 감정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구성원들은 소속감, 그게 중요한 거죠. 결속력이라고 하는 거, 소속감과 동료의식을 발전시킬 수 있어요. 네 번째, 집단 상담은 집단원들에게 넓은 범위의 다양한 성격, 연령도 그렇고 성별, 흥미, 성장 배경, 사회 경제적 지위, 문제의 형태 등이 다양한 개인들이 있어요.
이것을 가진 소유한 사람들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해줌으로써 학습 경험, 이게 중요한 거예요. 풍부한 학습 경험을 가지, 어, 가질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집단 상담의 장점이에요. 서로 경청하고 수용하고 지지하고 대면할 수 있는 구성원이 많다는 점에서 집단 상담은 개인 상담에서보다 학습 효과를, 학습 효과가 더 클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 사 번과 오 번을 연결해서 보시면 돼요. 풍부한 학습 경험의 기회가 된다. 그래서 개인 상담보다 훨씬 학습 효과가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집단 속에서는 개인이 한편으로는 직접 참여하면서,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관망이라는 거예요. 다른 한편으로는 물러서서 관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순서에서는 내가 참여하지만 내가 듣는 위치에 있을 때는 관망하면서 다른 집단원이나 집단 상담자가 이야기하는 것을 관망하면서 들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좀 편안함을 느끼는 거거든요. 맨 위에서 말했던 일 번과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